두 감독의 악수게이트와 퇴장 때문에 전술은 뒷전이 되어버린 첼시 대 토트넘. 하지만 이날 콘테 감독이 시도한 전술 변화는 토트넘의 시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뽈리 통기자입니다. 어, 첼시와 토트넘이 이 대 이 무승부로 마친 경기의 전술적 포인트를 하나 짚어봅니다. 부제를 달자면 콘테의 오랜 꿈이 되겠는데요. 자, 선발 전술 대결 투헬이 콘테를 압도했습니다. 경기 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투헬은 원래는 공격력 좋은 측면 자원인 리스 제임스를 스토퍼로 배치하는 변칙 전략을 들고 나왔죠. 공격할 때 제임스가 잔뜩 전진하면서 토트넘의 부담을 키우는 절묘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콘테의 첫 교체 카드가 아주 재밌었습니다. 후반 십이 분 히샤를리송이 토트넘 데뷔전을 가졌는데 이때 윙백인 라이언 세세뇽을 뺐어요. 측면 수비수를 빼고 공격수를 넣으면서 포진이 삼 사 삼에서 사 이 사로 변합니다. 토트넘의 이 전술 변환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투헬 감독이 교체로 맞대응하기 전까지 약 십육 분에 걸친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동안 토트넘은 점유율 오십삼 점 사 퍼센트, 패스 성공률 팔십 대 칠십오 퍼센트, 슛 삼 회 대 삼 회, 유효슛 일 회 대 영 회로 첼시를 어느 정도 옥죄고 있었습니다. 이 나머지 시간 동안 거의 털린 것과 비교하면 이 정도면은 거의 주도권을 빼앗아 왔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효과적이었어요. 하지만 투헬 감독이 이날 오른쪽 스토퍼로 배치했던 리스 제임스를 원래 위치인 윙백으로 돌려보내는 교체를 했어요. 아스필리쿠에타를 투입하면서 이렇게 했죠. 그러면서 첼시가 주도권을 회복했고 결국엔 제임스가 골까지 넣었습니다. 투헬이 콘테보다 더 고단수였던 것입니다. 물론 결과는 이 대 이였지만 경기력은 모든 전술적 승부수를 통틀어 볼 때 첼시가 압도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경기 후에 콘테 감독은 자신의 사 이 사 승부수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기자가 이거, 이거 사 사 이 아니고 사 이 사 아니에요? 이거 뭐 준비하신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콘테 감독이 yes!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시스템으로 두 번째 골을 실점했는데 수비 불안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앞으로 더 훈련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이 이어졌는데요. 콘테 감독의 말을 대충 번역해보면 이렇습니다. 센터백 세 명을 유지했다면 그 골은 먹지 않았겠죠. 하지만 우리에겐 히샤를리송과 해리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옵션입니다. 소니는, 손흥민입니다. 소니는 스트라이커도 볼 수 있으며 우리에겐 소니와 데키 같은 윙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반 페리시치와 루카스 모우라도 있죠. 두 명의 미드필더도 기용할 수 있고요. 맞아요. 우린 종종 이 새로운 포메이션으로 경기할 겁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훈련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고 삼 사 이 일에 대해 갖고 있는 것처럼 같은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숙련도만 올라간다면 이 사 이 사를 충분히 삼 사 이 일의 서브 포메이션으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콘테 감독이 못 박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왜 사 사 이가 아니고 사 이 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사실 콘테 감독이 이 사 이 사에 집착한 건 꽤 오래전의 일입니다. 그 시초는 이탈리아 이 부 시에나를 지도할 때였습니다. 그 전까지 좀 잘 안 풀리는 감독이었던 콘테는 이천십 십일 시즌 세리에 B, 즉 이 부의 시에나를 지도했는데 다른 팀들의 허를 찌르고 사 이 사 포메이션을 전격 도입했습니다. 그 결과 세리에 B 최다 득점, 최고 골득실로 이 위를 차지하면서 승격을 하게 되죠. 하부리그에서 자신의 전략이 먹힌다는 걸 알게 된 콘테 감독, 그리고 바로 친정팀 유벤투스로 이직을 했는데 여기서도 가자마자 사 이 사를 바로 시도합니다. 이때 사 이 사는 하지만 좀 뭐랄까 엉망이었는데요. 초반 이 연승을 거뒀지만 바로 삼, 사 라운드 연속 무승부에 그치면서 이제 못쓸 전술이라는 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당시에 사 이 사 멤버는 뭐 대충 이랬는데요. 그렇게 일단 세지가 않죠. 여기 뭐 페페 선수 자리에 그 당시에 굉장히 촉망받는 윙어였던 크라시치 선수가 들어오기도 했지만 좀 이따 금방 망했고요. 뭐 중원에 이름값 있는 선수들은 많지만 피를로, 마르키시오 두 명으로 일단 장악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렇게 세지 않았습니다. 이게 안 통한다는 걸 알게 된 콘테 감독, 시즌 초에 빠르게 전술을 수정해서 우리의 익숙한 유벤투스와 콘테 하면 바로 생각나는 그거 삼 오 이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유벤투스를 삼 연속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자, 이 패턴 사 이 사를 했다가 바로 버리는 패턴은 첼시에서 똑같았습니다. 십육 십칠 시즌 첼시를 맡은 콘테 감독은 다시 한번 나의 꿈, 자신의 꿈인 사 이 사를 구현하겠다면서 당시 뭐 아자르, 오스카르, 세스크 등을 붙잡고 프리시즌에 낑낑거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프리시즌부터 안 됐어요. 그러자 실전에서는 약간 타협한 포진인 사 이 삼 일이나 사 삼 삼을 썼죠. 그런데 사 라운드부터 육 라운드까지 일 무 이 패를 당하자 바로 정신을 차리고, 아, 내가 잘하는 건 이게 아니지. 그건 쓰리백이었어! 이러면서 전설적인 그 첼시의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도입합니다. 중앙에 깡테 있고 오른쪽 윙백으로 그 변칙적으로 모제스 기용한 그 전설적인 포메이션 있죠. 그리고 압도적인 기세로 우승을 차지하게 되죠. 사실 그 뒤로는 콘테 감독은 사 이 사에 대한 꿈을 좀 접어든 듯 보였습니다. 그 뒤로 맡은 팀 인테르 밀란을 맡아서 우승시킬 때도, 또 지난 시즌 토트넘에 와서 사 위에 올려놓을 때도 처음부터 아예 처음부터 쓰리백을 했지 포백은 잠깐 쳐다봤다가 뭐 버리고 이런 과정 거치지 않았어요. 그런데 토트넘의 공격 자원이 좀 충분해진 것 같아 보이자 요즘 다시 한번 자신의 꿈인 사 이 사를 만지작거리는 것 같습니다. 자, 콘테가 왜 사 이 사에 집착했는지 알아봤으니까 이제 이 시스템이 어떤 것인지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말은 거창해서 사 이 사, 포톱, 공격수가 네 명? 그런 전술이 있어? 게임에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그 의미는 그렇게까지 대단한 건 아닙니다. 사 사인데 좌우 윙어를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로 기용한다. 여기서 생기는 수비 공백은 어, 모든 멤버들이 가담하는 전방 압박으로 해결한다.
이게 전부입니다. 자, 흔히 축구 팬들은 그 음바페, 메시, 네이마르 이런 선수들도 윙어니까 사 사 이 포메이션의 측면에 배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축구 감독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사 사 이의 측면 미드필더라는 건 측면 공격수와는 달라요. 그래서 수비 가담과 중원 장악을 위한 싸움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비력을 갖춘 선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콘테 감독은 좌우 측면에 나는 미드필더가 아니라 측면 공격수 성향의 선수를 기용했다 라는 뜻을 숫자에 함축해서 사 이 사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죠. 옛날 잉글랜드로 치면 뭐 우리가 익숙한 선수로는 베컴, 제라드 뭐 이렇게 수비력을 갖춘 선수들이 측면에 서는 게 보통이었지 측면에 아예 막 공격적인 윙어들을 세-, 잘 세우지 않았어요. 또 사실 토트넘의 사 이 사도 그렇고 기존 콘테 감독이 했던 사 이 사도 그런데 이 벤 데이비스와 에메르송이 많이 오버래핑을 해야 됩니다. 아예 올라가서 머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 사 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요 그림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전략을 쓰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히 공격 숫자가 늘어나니까 득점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일단 우리 윙어가 늘 앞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상대 윙백이 전진하지 못하게 억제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를 장악할 수가 있습니다. 또 토트넘은 이 전술의 약점인 부족한 중원 숫자를 충분히 감당할 만한 활동량 많은 미드필더, 뭐 호이비에르, 벤탄쿠르, 비수마 이런 선수들을 가진 팀이죠. 자, 실제로 토트넘이 첼시 상대로 사 이 사를 활용해서 효과를 봤던 그 십육 분 동안 아까는 점유율과 슛 등이 좋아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공을 탈취한 기록 등의 장악력 자체가 확 높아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래 수치를 보시면 공중볼 획득에서 오 대 일, 공 탈취에서 오 대 삼, 가로채기에서 이 대 일, 모든 면에서 이제 토트넘이 첼시가 공격을 하려고 할 때 미리 앞에서 끊는 압박이 잘 됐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경기 전반적으로 앞뒤 시간은 첼시에 탈탈 털렸지만 최소한 사 이 사가 먹히는 시간 동안만큼은 토트넘이 첼시를 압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경기를 보신 분들도 느끼셨을 텐데 히샬리송 들어간 뒤에 토트넘이 좀 밀어붙이는 효과가 좀 있었어요. 자, 또한 손흥민과 쿨루세브스키는 이론상 좌우 측면에만 붙어있는 뭐 예전 호아킨 스타일의 그런 윙어가 아니고 아예 포워드에 가깝거나 플레이메이커에 가까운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상대 입장에서는 뭐 윙어 두 명, 스트라이커 두 명이 아니고 포톱, 공격수가 네 명인 것 같은 부담을 느낄 수 있죠. 바로 이런 효과로 골이 나왔습니다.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아예 오른쪽으로 가서 쿨루셉스키와 호흡을 맞췄죠. 첼시 수비가 여기 흔들리다가 호이비에르에게 노마크 슈팅 기회를 내주고 이게 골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효과가 강력한 만큼 명백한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자, 수비 라인은 엄청나게 높은 위치로 유지하면서 루즈볼 경합에서 다 승리해야만 이게 성립이 돼요. 또한 이날 투헬처럼 빠르게 측면을 전환하는 전환 패스가 뻗어나가면 상대 윙백의 오버래핑을 견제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손흥민과 쿨루셉스키에게 걸리는 부하가 너무 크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 윙어들이 측면 공격, 전방 압박에 대한 가담, 공격이 경직되지 않도록 중앙 침투, 때로는 플레이메이커 역할까지 다 겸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고 체력 부담도 심한 축구가 뭐 잠깐 뭐 십육 분, 이십 분 이 정도가 아니고 더 길게 작동하는 건 쉽지 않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실 좌우 풀백이 공수 양면에서 이 인분 해줄 수 있으면 됩니다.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뒤에 로버트슨과 아놀드가 있었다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뭐 로버트슨과 아놀드가 상대 측면을 압도해 주니까 손흥민이 여유있게 상대 문전으로 들어가서 득점 기회를 노릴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현실은 토트넘에는 벤 데이비스와 에메르송 로얄이 있었습니다. 아니면 센터백 두 명의 운동 능력과 판단력이 아주 뛰어나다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센터백이 뭐 로메로만 두 명이라든지 로메로 김민재, 로메로 반다이크 이러면 좋겠죠. 하지만 현실은 둘 중 한 명이 조금 느린 다이어였기 때문에 이 뒷공간에 대한 부하를 견딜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사실 이 경기에서는 잠깐 먹히다가 다시 안 먹혀서 이 안 먹힌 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지만, 그래서 앞으로 콘테가 사 이 사를 폐기할 것이냐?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할 것이고 또 효과를 보는 경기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투헬처럼 콘테의 전술 변화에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상대 감독이 드물고요. 또 토트넘이 대부분의 팀 상대로는 전력상 우위잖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알면서도 얻어맞는, 뭐 사 이 사 뭐 알겠는데 뒷공간 때리면 될 것 같은데 토트넘의 강력한 전방 압박 때문에 생각을 하면서도 그냥 얻어맞는 그런 상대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생적으로 이 시스템은 불안정성이 높은 데다가 손흥민과 쿨루셉스키를 잘 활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축구란 점에서 메인 전략이 되긴 힘들어 보입니다. 콘테 감독의 꿈의 전술을 일종의 필살기로 잠깐 꺼냈다가 이 첫 판에 반격기를 맞은 셈인데요. 다음 필살기 타이밍은 좀 더 좋다면 손흥민 선수와 뭐 히샬리송 선수가 공존하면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카드가 될 겁니다.